안녕하세요, 아스입니다. 스킨 바꿨고요. 그리고 탈출맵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요, 범인을 찾으라는
아니야. 아버지를 알아보시는 걸 공주.
탈출맵이에요. 잘 해볼게요. 제가 못하는 점 양해죠.
전에 아버지가 찾아오셨을 때도 그렇게 부르셨어.
제작자 수민.
희한하게도
제작자 수민 잠깐만. 이 수민 아니겠지?
아버지는 알아보셨.
상품의 S, 미루 S. 순수 스토리 탈출맵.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스토리밖에 없으니까 치트나 크림 모드 쓰지 마세요. 유유. 두 번째 탈출맵입니다. 이거 열심히 그거 같은데. 그러면 재밌게 즐기세요.
죽은 줄 알았다면서요.
다이아몬드가 점수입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엄마가
점수는 많이 모으실수록 좋습니다.
다녀서
길진 않지만 끝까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태어나자마자 다시는 찾지 않다는
조용하시면 신고. 1, 2, 2용. 저 1용이네요.
할아버지가 엄마랑 아버님을 안 되셨다는데 난 이해가 내가 죽었다는 걸
모르고? 점수, 아! 참, 잘 잤다.
그러게요.
돈돈이네 애나 가볼까?
살아있다는 걸 말해줄 수 있었던
진짜 돈돈이가 있었나? <laughs> 돈돈이네는 이사했으니까 저기 노란 집인가?
걱정하고 버렸는데
빨리 가서 놀래켜줘야지.
엄만 누구한테 협박받고 날 데리고 숨어버린 거고.
여기 아니야?
아버지 그 간호사 찾고 계셔. 찾으면 진실 알 수 있겠지.
뭐야, 그냥 여기 가면 되는 건가? 랄랄랄라라. 다 왔다. 똑똑, 아무도 없나? 그냥 가지 뭐. 그냥 가려는데요.
안 돼!
여기 가는 건가?
참 인상 좋으셔.
똑똑아, 아, 여기서 부르면 안 들리겠네.
친구 잘 드시고.
괜찮은 지하실에 틀어박혀 가지곤. 에휴, 내가 답답하다.
그렇게 되신 거야. 제가 감옥에 가고 아이 엄마가
들어가면 되는 건가?
그때부터 아프죠.
저기다. 엄마는 여기 점수다.
정말 병원에서
점수죠? 저기다. 친구들 관계자의 엄마.
네가 그런 말 했다는 게 믿기지 않아서 그런다.
똑똑이 지하실 관계자 왜 금지?
네 인생에서 잘못된 부분이
똑똑아, 똑똑이 왜? 우리 같이 돈돈이를 죽인 범인을 찾자.
제가
미안, 나 실험 때문에. 정답. 표지판 읽은 후 누군가의 집으로 가세요.
누군가 알지? 네. 아, 여긴가? 아, 여기 돈돈이는 아까 전 안 들어갔죠? 아, 들어가야 되는 건가? 왠지 그런데? 에히, 숨지마. 숨지마. 다 알거든? 2층으로. 이건 뭐지? 들어가 보자.
공주를 자고 그다음 굉장히 없었을 텐데.
누가 죽였지? 돈돈이를? 어, 없네? 놀러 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어디 간 거야? 나 같이 놀러 가자고 했는데 왜 니 빼고 가? 참 어이없어. 조용히 할게요. 경찰서 옆쪽인가? 빨리 가야 할 것 같고. 내 친구 돈돈아. 근데 돈돈이를 왜 죽인 걸까? 똑똑이 자식 친구보다 실험이 더 중요하다. 뭐야? 아니구나. 나쁜 자식. 빨리 가기나 가자고. 다 왔다. 여기는 나온 다음에 하는 것 같아요. 똑똑. 들어오세요. 얘도 괜찮네요. 웬 창고? 여긴 창고네? 진짜 나가라고. 왜 나가라는 거야? 나쁜 놈. 아!
아주 많이.
아, 그거 못 봤는데. 아이, 깜짝이야. 뭐죠? 이게 뭐가 수상한데?
내가 그땐 자존심을 버렸어. 아빠 도박빚에 엄마 심장 수술까지 다 정말 지옥 같았어.
몇 시?
너도 알고 있잖아.
2층 갔다 오세요. 아, 뭐야. 웬 길?
내가 너한테 얼마나 엄청난 잘못을 했는지 안다고.
무서워.
손님들도 돈 몇 푼 주고 겁이 나서 그 아저씨한테 감옥 가달라고 너한테 부탁했어.
가보자. 깜짝아. 어.
임신까지 한 나랑 아이 때문에 넌 기꺼이 나 대신 누명을 써줬고.
호호. 3458년 9월 3일 돈돈이란 아이를 살해했다. 날 거지라고 놀린다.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3458년 9월 4일 오늘 톡톡이란 아이를 죽이고 싶다. 자기만 잘난 줄 안다. 진짜 경찰서로 가자.
소용없는 결혼이었어. 결국 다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온 거야. 공주,
그래, 어서 경찰서에 신고해버려 그냥.
우리 아이 다시 보려고.
아, 토토가 너만은
너 만나준 거 오는 게 마지막. 그러니까 연락하지 마.
아저씨 일로와. 너부터 죽이자. 지. 뭐라는 거야? 끄! 핵. 경찰서. 아이들 인쇄살인사건 범인 단순 체포한다. 이럴 수가. 찌찌 이유뿐만이 아니군. 만약 중독이었다니 환영이 보이게 뭐라는 거?
건데요?
환영이 보이겠로군.
신경 쓰지 마.
아저씨?
어디 다녀?
아니야.
예, 박 과장님. 수첩 내용 중에 거부권 있으시다고요?
해피엔딩? 경찰. 아저씨! 아저씨! 이 아저씨가 아주 그냥 우리 똑돌이를 죽였어요. 아주 그냥, 아, 체포했네, 뭘. 해피엔딩 제작 수민. 좀 재미없으셨죠? 탈출맵 제가 손질이 없어서 그럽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든든 여기 잠들다. 굳이 왜 경찰서일까? 아직도 그건 미스테리. 점수는 6개이면 거의 찾으신 거. 그럼 다음 탈출맵에서 보도록 하죠.
예, 수첩을 봐야
6개 다 모았다. 아저씨, 아저씨 줄일게요. 이거 현재 필요 없거든요. 그럼 오늘 탈출맵 여기서 끝난 거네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공감, 빠이!